이번에 창이 국제공항에서 머라이언상 가는 거 전철로 그냥 타고 갈 수 있거든요. 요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싱가포르에 가기 전에 저도 창이 국제공항에서 머라이언상 있는 데까지 그랩이나 이런 거 안 부르면 큰일 나는 줄 알았거든요. 블로거들이 하도 뭐 그랩을 부르지 않으면 머라이언 못 가는 것처럼 막 이래가지고 진짜 그랩 안 부르면 못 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전철로 한 번에 그냥 가거든요. 네, 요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선 타면 되거든요. 근데 보시면 요 녹색선 중에 이쪽은 색깔이 조금 다르죠? 네, 요거 전철을 한번 갈아타셔야 되는 거예요. 창이공항에서 타나메라까지 왔다 갔다 하는 전철이 따로 있고요. 타나메라에서 여기 래플 플레이스 여기까지 가시면, 여기서 래플 플레이스에서 내려가지고 조금만 걸어가시면 머라이언 상이거든요. 그래서 전철 한 번만 갈아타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랩 부를 필요가 전혀 없는데 마치 그랩을 부르지 않으면 국제공항에서 전철 타고 막 못 가는 것처럼 그렇게 하셔가지고 좀 그랬어요. 자, 창이 에어포트에 내리시면요, 티투하고 티쓰리이거든요. 총 티사까지 있는데요. 티투나 티쓰리의 지하로 내려가시면 어, 이 지하철 엠알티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티투여도 되고 티쓰리여도 됩니다. 여기서 내려가셔가지고 국제공항 엠알티 역에서 전철 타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엑스포 거쳐서 타나메라까지만. 우리나라 전철 이 호선 보시면 까치산 가는 방향 요 부분은 이 호선 순환선이라도 빙빙빙빙 돌면서 가지만 까치산 가는 쪽은 따로 갈아타잖아요. 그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에어포트에서 타나메라까지만 가시면 되고, 타나메라에서 바로 그냥 맞은편에 오는 전철 타고 요 래플 플레이스까지만 가시면 머라이언상 금방 걸어가거든요. 여기서 내려서 사람들 우 가는 쪽으로 그냥 따라가시면 머라이언상이에요.